다음으로는 multimodal인데 특히 이미지 생성에 대해서 혹은 이미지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볼게요. 특별히 어떤 모델을 선택하는 건 아니고 그냥 GPT-4o에서 하시면 됩니다. 우선 제가 이미지 분석부터 한번 해보죠. 이미지를 업로드 할 건데 이 이미지를 업로드 하고요. 이 이미지를 묘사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이렇게 잘 묘사도 해주고요. 사계절 중 어떤 계절일까? 라고 물어보면 또 이 이미지를 분석해서 여름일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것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요런 맛있는 컵케이크를 업로드하고, 이건 우리 카페 신상인데 홍보할 수 있는 두 줄 문구를 MZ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자, 이렇게 나왔죠. 뒤에서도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챗GPT에서 이렇게 하나 알려달라 요런 것들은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챗GPT가 우리보다 잘하는 건 짧은 시간에 많은 계산을 해서 답변을 해준다 라는 점이 장점이기 때문에 10개를 알려주는데 MZ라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말아줘 라고 하면은 MZ라는 단어를 빼고, 네, 어떻습니까? 이 이미지를 지가 알아서 분석해서 이렇게 답변을 해줍니다. 이 중에 나는 원하는 걸 고르면 되죠. 이렇게 이미지를 바탕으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건 multimodal 때문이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묘사하고 또 이미지를 분석하고 컨텐츠를 만드는 것을 뛰어넘어서 요런 이미지의 텍스트를 읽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무슨 내용이야? 라고 하면 여기 글씨를 보시면은 딱 정자체가 아닙니다. 특히 여기 40% 요런 것들은 글자랑 글자가 합쳐진 일종의 어떤 디자인된 텍스트라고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잘 알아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를 인스타그램에 올리려고 하는데 홍보 문구를 작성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이렇게 하나 하는 거 별로라고 그랬죠. 이런 스타일로 5개 더 만들어줘 라고 하면 이미지에 있는 텍스트 정보를 읽어서 이렇게 다양한 인스타그램 게시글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굉장히 좋겠고요. 다시 강조하지만 챗GPT한테 한 개의 답만 알려달라, 이건 별로입니다. 여러 개를 만들어 달라, 요게 좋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다양한 스타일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이미지에 있는 텍스트를 읽어서 컨텐츠에 반영하는 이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요런 것도 가능합니다. 요 이미지거든요. 요 이미지를 제가 이 이미지의 데이터를 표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 어머나 분석을 하고 요렇게 표로 만들어 주잖아요. 그리고 이 표를 기반으로 위와 비슷한 그래프를 그려줘 라고 하면, 오, 비슷해, 그죠? 요렇게 그래프도 그려주네요. 요게 원본이고요. 오, 요게 그린 건데 색깔까지 진짜 비슷하게 읽어오네요. 참고로 요 기능은 파이썬 코딩을 통해서 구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이 데이터를 읽어와서 그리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 분석하는 거 알아봤고요. 이제 이미지 생성하는 거 알아볼 건데 또 이 이미지 생성과 관련돼서는 제가 또 긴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좋은데 여기서는 짧게 한번 다뤄보면 그냥 여기서 귀여운 강아지를 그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근데 마음에 들지 않아? 그러면 채팅창에 다시 그려줘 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요 귀여운 강아지를 그려줘 채팅창 앞에 요 연필 모양 누르고 다시 보내기를 하면 또 다른 강아지를 그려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알고 있다시피 사람한테 야, 너 귀여운 강아지 그려줘 라고 하면 아마 그리는 사람마다 다 다른 이미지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넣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들판을 뛰어다니는 흰색 아기 불독을 일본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귀엽게 그려줘 라고 하면 네, 이렇게 그려주죠. 자, 여기에서 제가 또 연필 모양 눌러서 다시 한번 보내기를 해보면 또 다른 애니메이션을 그려주는데 추상적인 프롬프트를 넣었을 때보다는 구체적으로 넣게 되니까 좀 더 통일성을 가진 혹은 비슷한 스타일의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이미지가 나왔는데 수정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프롬프트로 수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강아지가 나온 걸 보니까 너무 애기야. 그래서 조금 더 큰 강아지로 바꿔달라고 요청을 하면 어머나 너무 크네요. 어쨌거나 이렇게 큰 강아지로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귀엽던 강아지가 이렇게 되었네요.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바꿀 때는 이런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바꾸시면 되는데 이 이미지에서 일부만 바꾸고 싶어. 예를 들면은 이 강아지의 이마에 귀여운 모자가 있었으면 좋겠어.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하면 여기 보시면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여기 브러쉬 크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요 정도 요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 귀여운 빵 모자를 넣어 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다른 영역의 이미지는 유지한 채 이렇게 빵 모자를 그려줬습니다. 그래서 요 이미지가 나왔어. 그러면 요 이미지를 전체적으로 비슷한 느낌으로 수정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프롬프트로 수정하면 되고, 요 이미지의 일부를 수정하고 싶다 라고 하면 클릭을 한 다음에 영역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내용을 넣어서 요 이미지를 이렇게 바꾸는 이런 방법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감자나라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GPTs라고 있고요. 여기에 DALL-E 프롬프트 만들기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클릭을 해서 여기에 들판을 뛰어다니는 흰색 아기 불독을 일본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그려줘 라고 하면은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제가 넣었던 단순한 프롬프트를 여러 가지 각도에서 분석해서 풍성한 프롬프트를 만들어 주고요. 아직까지는 한글보다는 영어가 좀 더 예쁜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대충 넣으시면 감자나라ai의 이 프롬프트를 통해서 보다 퀄리티 좋은 이미지를 대충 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 1번 그려줘 라고 하면 요 프롬프트를 바탕으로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어우, 또 2번도 그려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요런 느낌. 요렇게 내가 넣은 요 한 줄 프롬프트를 이것저것 다양한 관점에서 살을 붙여서 완성도 높은 프롬프트를 만드는 방법은 감자나라ai의 요 프롬프트 활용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물론 우리가 고민해서 만들어도 되지만 뭐 요즘 같은 시절에 저 같은 일반인들은 이렇게 대충 빨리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존의 이미지와 비슷하게 만드는 거 가능할까요? 자, 일단 제가 파일 첨부 그리고 컴퓨터에서 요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이 이미지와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줘 라고 하면은 이 이미지를 분석을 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얘가 이미지를 뽑아 줄 건데요. DALL-E가 실사 이미지가 약간 약하긴 한데 얼마나 잘 구현하나 볼까요? 네, 약간 어설픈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 주네요. 그러면 이 이미지를 2D 일러스트로 미니멀하게 만들어 줘 라고 하면 네, 오, 예쁜데요. 요렇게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러면 아까 네가 DALL-E 프롬프트 만들어 주는 것처럼 이미지를 업로드할 때 프롬프트를 생성해 주는 그런 건 없냐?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DALL-E 프롬프트 만들기 이미지 업로드 클릭을 해서 시작하자 라고 누르면 자, 나오죠. 여기서 파일 첨부 컴퓨터 업로드 이 이미지 업로드 했고요. 원본 이미지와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이렇게 스타일과 subject와 세팅과 composition과 라이팅까지 분석을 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줍니다. 제가 5개 프롬프트까지 나오게 세팅을 해 두었는데요. 여기서 제가 1번 그려줘 라고 하면 1번 그려주고요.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2번 그려줘 라고 하면 비슷한데요. 3번. 네, 뭐 요런 정도로 만들어 주네요. 그래서 대충 빨리 괜찮은 이미지 만들고 싶으시다면 감자나라의 GPTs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감자나라 GPTs 활용하면 훨씬 더 빠르다라는 말씀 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